존경하고 사랑하는 47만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우리 동료원 여러분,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싱그러운 봄의 정취가 가득한 4월입니다. 건조함을 씻어내리는 봄비와 함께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업무 추진과 의료계 사태 관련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을 위해서 휴일도 없이 애쓰신 공무원 여러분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민의 생활 현장을 곳곳을 누비시며 의정활동을 펼치신 의원 여러분께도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 일정 중 현장에서 들은 각계각층의 주민 목소리를 입법과 정책 개발에 담아내어 의정활동이 더 풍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친애하는 동료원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얼마 전 개최된 우리 구대표 봄축제 은평의 봄에 많은 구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이와 나들이 온 가족부터 추억을 쌓아가는 친구와 연인들까지 벚꽃으로 물든 불광천은 모두에게 휴식과 봄의 설렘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렸음에도 모두가 완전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하게 안전계획을 수립한 우리 공무원 여러분의 노력과 성숙한 시민의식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봄철을 맞아 다양한 문화체육 행사가 시작되는 시기인 만큼 관련 부서에서는 행사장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매뉴얼과 현장 점검 등 체계적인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난 3월 25일부터 4월 22일까지 2023 회계연도 예산 재무회계 결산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임시회 때 선임된 결산검사인들께서 구정살림이 적절히 집행되었는지, 불필요한 사업이나 낭비 사례는 없었는지 빈틈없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우리 구는 지속되는 고물가 등 대내 경제의 불안으로 재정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상황입니다. 작년 결산검사 결과 지적 사항들을 올해 교훈으로 삼고 이를 개선하여 국민을 위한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사업의 선택과 집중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은평구의회는 국민의 대표자로서 견제와 감시라는 본인의 역할에 더욱더 충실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은평구청과 끊임없는 소통과 협력을 통해 재정적, 행정적 낭비가 없도록 힘써 어려운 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306회 임시회는 총 3일간 일정으로 조례 재개정과 함께 행정사무감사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는 짧지만 매우 의미 있는 회기입니다.
동료님들께서는 정례에 진행될 행정사무감사가 꼼꼼하고 날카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변하는 지역 여건과 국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할 계획을 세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인 협조와 열린 마음으로 감사 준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47만 은평구민 여러분, 북한산은 물론 공원과 거리 곳곳이 새싹과 봄꽃으로 가득하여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계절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위에 소외된 이웃은 없는지 관심과 사랑을 대해주시기를 바라며 국민 모두 행복한 봄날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